자, 우리가 민수기 11장을 보면 우리가 항상 말씀을 얘기하지만 구약 성경을 통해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있다 그랬습니다. 제목은 좋은 교회와 또 성도 하는 제목을 줄 수가 있겠죠. 자, 이 세상에는 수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만 보아도 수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나 그 교회와 성도들이 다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와 성도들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와 성도들이 참된 모습을 갖춰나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좋은 교회, 좋은 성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영적으로 구약의 민수기 11장을 통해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첫째가 1절로 9절의 답이 나오죠. 불평하지 말아야 한다 하는 교훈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에 애굽 사람을 원망했듯이 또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을 했습니다. 원망이 입에 붙어버렸어요. 1절 보세요. 읽어준 말씀. 더군다나 원망도 어떻게 해요? 악한 말로 원망하며, 이런 말이 나와요. 사람이 너무 악하지요. 불평과 원망은요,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악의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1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사 뭘 보냈어요? 불을 보내가지고 진 끝을 다 사르게 했어요. 불이 나게 해버린 거예요, 전부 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을 끄려고 아주 얼마나 애썼겠어요. 예? 불 끄려고 난리도 아니죠. 예? 그러나 끌 수가 없었어요. 저도 어릴 적에 시골에서 경험을 많이 했어요. 그 시골에 다닥다닥다닥 집들이 붙었잖아요. 골목도 얼마나 좁아요. 차도 못 들어가요. 시골 농사 짓는 집들 쭉 있는데, 근데 지붕도 지금은 많이 개량도 했지만 우리 어릴 때는요, 전부가 볕 뭐라고 그래요? 볏짚 같은 걸로 해서 엮어가지고 전부 집들이 해서 그게 초가집이라고 그러지 아니? 그게 불이 가끔 나요. 또 실제로 좀 부모 속썩이는 자식들이 술 먹고 자기 집에다 불 지르고 그런 집들을 내가 많이 봤어요. 불이야 소리 나면 막 전부 동네 사람들이 다 알고 뭡니까? 그 물통을 들고 막 전부 쫓아가서 막 불 꺼주고 막 이랬거든. 저도 불 끄는데 막 쫓아다니고 그랬어요.
근데 잘 안 꺼져요. 사실은 거의 다 타버려요. 소방차가 시골에 옵니까? 그 당시에 어디 있습니까? 안 됩니다. 소방차 부를 생각도 안 하고요. 오지도 안 했고요. 생각도 안 했고 별로 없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전부 타버려요. 끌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보면서 그 생각이 딱 나오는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고 이걸 보면서 백성들은 뭐 불을 끌려고 해도 안 꺼지니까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불을 꺼주셨다. 여러분, 하나님이 해주셔야 돼요. 모든 게. 4절을 보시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한 것은 이스라엘에, 잘 이거 듣고 들으셔야 돼요. 이스라엘에 섞여 사는 애굽 사람들 때문이었어요. 자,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잽싸게 눈치 빠르게 섞여 나온 자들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를 때 자기들도 피를 살짝 바르고 따라 나온 자들이었어요. 자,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신앙이 전혀 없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 불평하고 원망하고 똑같은 무리들이에요. 거듭나지 못하고, 거듭나야 하나님께 속한 자인데 거듭나지 못하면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거든요. 성경을 한번 로마서, 사도행전 다 읽어보세요. 제 말이 맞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섞여 사는 애굽 사람들의 불평하는 말을 듣고, 잘 들어봐요. 자기들도 애굽에서 먹던 음식들을 생각하고 그리워하면서 불평했다는 거죠. 본문 5절로 6절입니다. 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절대로 평생 불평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7절로 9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뭘 줬어요? 만나로 배불리 먹이시고 계셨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거 생각하면 어떻게 불평을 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불평을 늘어지게 하고 있다는 거죠. 엄밀하게 말하면 그것은 애굽인들의 불평 불만에 자신도 모르게 뭐라고 말할까? 전염되었다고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꼭 깨달아야 할 것은요, 제가 누누이 공개적으로 제가 설교하잖아요. 항상 누가 됐든, 목사가 됐건 장로가 됐건 권사가 됐건 성도 됐건 간에 누구든지 다 들으라고 설교하잖아요. 저는.
물든다는 말 있잖아요. 오염된다는 말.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직분이 있다고 믿음 있는 게 절대 아니고, 신앙생활 오래 믿었다고, 그러니까 연조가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만 알아야 믿음의 영적인 상처를 안 받고 시험 들지 않고 마귀에 놀아나지 않고 망하지 않는다. 이게 저는 평생 목회 44년 동안에 성도들에게 해주고 싶은 그런 경험 얘기하는 겁니다. 목회의 경험. 아멘입니까? 직분이 있는 사람들이 평신도보다 못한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 교회들마다. 저는 365일 거의 코로나 이전까지 부흥회를 한 번도 안 빠지고 44년을 다닌 사람이잖아요. 얼마나 많은 교회들을 봤겠어요, 제가. 그 치유하러 집회를 다니지만 그 영적인 치료가 더 중요하더라고요. 부흥회가. 육신의 암병이 나았습니다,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물들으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어도 아무리 친했어도 가지치기를 잘해야 한다. 끈끈해짐이 지금에도 끊으라는 거예요. 아무리 친했어도 부정적인 사람, 소극적인 사람, 또 불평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하고는 교제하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뭐 영적으로 막 아무 관계 없으면 괜찮아요. 근데 내가 영이 살고 믿음이 뜨거워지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싶으면 그렇게 하라. 아멘 하십니까? 부부지간에, 가정, 부자지간에도 그러면 끊으란 뜻이 아니라 가족에서는 어떻게 끊겠어요? 권면하고 서로 그러지 않도록 같이 신앙생활 하도록 해줘야 되지 않겠어요? 네. 불평 불만은요, 불과 같습니다. 불이 붙으면 엄청난 결과가 가져오지 않습니까? 시작은 작지만 번지기 시작하면 온 집을 다 태워버리고 온 마을 전체를 태워버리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불평 불만을 일으키는 말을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야고보서 3장 5절로 6절 보면 혀도 작은 지체로되, 잘 들어봐요. 혀도 작은 지체 중에 하나요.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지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제 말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말은 상관없고 행동이 문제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정말 잘못된 생각이죠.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말 때문에 오늘날 교회가 얼마나 많은 시험에 들고 성도들이 상처를 받는지 아십니까? 잠언서 11장 18절을 보시면 악인의 싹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그러므로 교회에서 이런 말로 인한 불평과 불만이 사라지도록 항상 경건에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변을 보시면요, 야, 부자 같고 잘 나가는 것 같고 형통하는 것 같고 그래서 아니에요. 실제 내면적으로 들어가 보면 부정적인 사람들이 잘 되고 성공하는 확률이 저는 1%도 본 적이 없어요. 내 목회 44년 동안. 그렇기 때문에 뭔가 안 될 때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뭔가 잘못된 게 뭐 없나? 전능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과거에 만나를 먹여주시고 막 생수를 먹여주시고, 예? 지들의 고통 속에서 사실은 출애굽시킨 것만 해도 감개무량하고 평생 갚아도 갚을 길 없다고 감사할 사람들이 조금만 힘들다고 불평하고 그러면 쓰겠냐 이 말이에요. 교회에서 말로 인하여 시험에 든 적이 없었는가? 있었다면 어떤 경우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라고 하는 메시지를 줍니다. 여러분 평생에 축복받기를 원하신다면 불평, 원망, 부정적인 생각은 아예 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좋은 교회, 좋은 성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두 번째, 본문 10절로 15절의 답이 나옵니다. 낭만 중에는 기도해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오늘 본문 10절을 보면요, 이스라엘은 섞여 나온 애굽 사람들에게 어떻게 됐다고요? 오염, 전염되어 하나님을 원망하며 울고 있었다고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가족 수대로 장막문에 쪼그리고 앉아 우는 모습을 보세요, 한번. 이것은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못해서 그런 거라고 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감사하지는 않으면서 도리어 고기가 먹고 싶다고 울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들을 보면서 몹시 괴로워했단 말이에요. 모세 역시 실망도 컸겠고, 모세도 하나님의 종이지만, 하나님 능력 주신 종이지만 인간이잖아요. 얼마나 백성들을 보면서 상처가 되고 실망했겠어요. 자신의 지도력에도 깊은 해이를 느꼈을 거예요. 11절로 13절. 그 결과 그들은 신앙적으로 너무 매우 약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절망 중에 주저앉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백성을 사랑했기 때문에 참 어떻게 보면 미움도 생겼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욕하고 훌쩍 떠나고 싶기도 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대로 주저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나아가 자기의 마음을 쏟아 놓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낭망 중에 있을 때 어떻게 하고 있었느냐 하는 질문을 던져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었느냐라고 물어보고 싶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모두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기도하는 사람이 진짜지요. 진짜 하나님의 자녀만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 새벽에 여러분 오신 분들, 또 유튜브에도 들은 분, 듣고 있는 분들까지 나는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예 제껴버리는, 뭐 보나 안 보나, 뭐 누가 유튜브 보나 안 보나 누가 알아. 사람을 위해서 예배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거 서로 권면해 줘야 됩니다. 시편 50편 15절 보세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를 축복합니다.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하고 죽어버리자, 아유 이러면 세상 한탄하고 그러지 말고 환난 날에 하나님께 나와 부르짖으라 그런 겁니다. 모든 것을 내놓고 하나님께 맡기는 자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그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가 다가올 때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무엇이냐는 질문입니다. 기도겠죠. 근데 기도했느냐는 것입니다. 좋은 교회, 좋은 성도가 되려면 어떻게 하느냐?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본문 16절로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35절. 지도자의 짐을 나눠지고 말씀을 믿고 함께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모세는 혼자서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을 짊어지고 감당하다가 지쳐버렸습니다. 저는 모세를 보면서 민수기 주일 오후 2시와 철야 9시에 민수기, 아니요, 새벽에 지금 민수기하고 죄송합니다. 출애굽기 한 장씩 지금 주일 오후 2시하고 철야예배 하잖아요. 모세 얘기가 계속 나오잖아요. 모세만 얘기만 하면 내가 어쩌면 같은 동질성이 있고 동감이 되잖아요. 얼마나 힘들었겠어 모세가.
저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모든 한 교회 목회자들 똑같습니다. 예, 보이지 않아서, 힘든 척 하지 않아서 그런 거지 다 똑같아요. 상처받고 실망할 때가 있고, 어머나 저 사람을 중직으로 세웠는데, 어머나 우리 하나님, 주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과 똑같을 거예요. 하나님도 야, 저 사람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 이런 말도 성경에 나오잖아요. 또 저 사람은 내가 일꾼을 안 세웠으면 좋을 건데, 이런 그런 말씀들이 있듯이 목사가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저도 어떤 때는 후회할 때가 있어요. 왜 저런 분을 중직을 세웠을까? 아무리 기도해주고 중복기도하고 아무리 말씀을 통해서 권면해도 변화된 모습이 안 보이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럴 때 모세도 실망한 것처럼 목사들도 실망할 때가 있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모세는 혼자 이 일을 감당할 수 없다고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한 거예요. 너무나도 힘들어서 죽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얼마나 힘들으면 그렇게 기도했겠어요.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 아버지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기도했단 말이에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외면했어요? 의인의 기도는 간구함이 크도다. 하나님이 세운 사자가 기도하는데 응답 주셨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 16절에 답이 나와요. 일꾼을 세우라고 하신 거예요. 백성들 중에 존경받는 장로, 존경받는 장로. 여러분, 존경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는 분이 얼마나 있을까? 존경받는 장로 70명을 세우라, 그렇게 하셨어요. 모세는 존경받는 장로 70명을 데리고 오늘 본문 24절에 나옵니다. 회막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25절 보세요. 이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셔서 존경받는 장로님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는 거예요. 모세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게 하셨다. 이게 25절입니다. 주의 종의 그 힘든 짐을 담당하게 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연약함을 아시고 모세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를 들으시고 동역자들을 세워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좋은 일꾼은 성령 충만을 받아 지도자를 도와 지도자의 짐을 나누어 지는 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일꾼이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든든한 교회는 좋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로 22절, 이제부터 너희는 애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이렇게 사실은 참 어떤 분들은 목사님 힘들지요 하고 위로의 메시지를 짤막하게도 보내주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평생 가도 최고의 중직이라는 분들이 문자 하나 전화 하나 없는 분도 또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왜 세웠을까 중직들을? 주의 종 모세를 도우라고 세운 것처럼 목회자를 도우라고 세웠다는 것입니다. 이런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생활을 하게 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혼자 합니까? 아니면 함께 합니까? 라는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불평하고 불만으로 내 욕심을 채웠습니까? 여러분, 주님의 일은요 숫자 노름이 아닙니다. 계산적으로 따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힘든데 무엇을 합니까? 뭐 이건 지 생각이고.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순종하여 섬기며 기도로 하나님의 교회를 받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위에서부터 만나와 메추라기도 주시고 샘물 터져 나오게 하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아멘 할 때까지 인도하게 하시고 이 어려움 당할 때는 홍해 바다를 쫙 갈르게 하여 주시고, 이번 주일 대예배 때 설교했지만 오랑캐들이 13만 5천 명의 미디안 군대들이 어마어마하게 쳐들어와도 기도원이 300명 가지고 다 때려 부숴버리게 하신 하나님 믿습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믿으라는 거예요. 오늘날까지 내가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이걸 잊어버려 버리니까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가 불이 나와 다 타버리고, 인간의 생각으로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막 수단 방법을 가지고 막 해보려고 안 되잖아. 지들이 불을 끌려고 별짓 다 해도 안 꺼지잖아요. 모세의 중보기도로 인하여 하나님의 응답으로 불을 꺼주신 하나님, 여러분의 풍랑을 잔잔케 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좋은 교회 좋은 성도가 되게 하시고 늘 감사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기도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